굉장히 건강한 상남자들의 그곳은 뭐 신체 다른 곳보다 더 온도가 높기 때문에 뭐 삼백육십오 일 뜨끈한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거든. 바로 이 아래 여기서 올라오는 게 아니겠습니까?
Okay.
인사받겠습니다. TALAJE입니다. 전에 진행했던 자손템 컨텐츠, 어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 구독자들이 댓글로 반응이 꽤 괜찮아서 이제 자손템 컨텐츠는 두 달에 한 번씩 진행하는 걸로 계획하겠습니다. 두 달에 한 번씩 하게 되면 아무래도 다른 컨텐츠들보다는 특히나 계절감을 더 잘 녹일 수 있을 것 같아. 팔월 자손템 바로 들어가자. 디오더너리 백 퍼센트 나이아신아마이드 파우더, 피부톤 개선, 피부 장벽 강화, 염증 완화, 탄력 개선, 피지 조절 효능이 있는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 백 퍼센트짜리인데 난 요즘 이거 사용하고 특히나 피부톤 개선이랑 피지 분비량 적어진 게 몇 번만 써도 금방 느낄 수 있었어. 디오더너리, 이 국밥충이 정말 애정하는 갓성비 브랜드. 일단 이 화장품 가격도 너무나도 갓성비다. 나 이거 한 팔천 원에 샀나 그랬을걸? 근데 이거 단일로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고 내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에 섞어서 사용해주면 되는 화장품이야. 대신 같이 사용할 때 좀 주의해줘야 되는 화장품 성분은 비타민씨, 아하, 바하, 레티놀. 매번 이 파우더를 사용할 때 파우더 사분의 일 스쿱 떠가지고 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조금 귀찮으면서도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이랑 이것저것 조합해서 사용을 하니까 나름 재밌어. 근데 사실 난 이게 조금 번거롭긴 해서 아침에 사용은 안 하고 저녁에만 사용을 하거든. 난 보통은 토너, 세럼, 크림 여기에 섞어서 사용을 하는데 가끔씩 샴푸, 바디로션, 그다음에 얼굴팩 여기에도 섞어서 사용을 한다. 뭐 샴푸랑 섞어서 사용을 하면 뭐 좋긴 한데 머리가 좀 빳빳해지는 느낌? 뭐 바디로션, 그 다음에 얼굴팩 여기랑 같이 섞어서 사용하는 거는 뭐 되게 괜찮았어. 그리고 이거 사용한 이후로 얼굴에서 개기름도 과하게 안 터지고 요즘 친구들 만나면 와, 이 새끼 피부 존나 좋네 이 얘기 꽤 많이 듣습니다. 나이아신아마이드 백 퍼센트짜리라서 양 조절 잘 못하면 자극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악건성, 민감성 피부는 조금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하자. 아 근데 이거 상처나 방금 짠 여드름에 좀 바르게 되면은 확실히 조금 따가우니까 그럴 때는 메딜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세럼. 야, 내가 꿀의 뷰티 유튜버라고. 여러 제품 테스트하다 보면은 잘못 발라서 나랑 안 맞는 거 발라서 피부가 뒤집어지는 경우가 꽤 있거든. 그럼 난 얼굴에 보통 오돌토돌하게 뭐 올라오고 여드름 막 생길라 그러고 막 그래. 이 흔적 세럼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랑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 포함되어 있어서 트러블 진정이랑 흔적 제거에 효과가 있다. 요거 사실 원래는 쇼츠 광고 때문에 받아가지고 이 주 정도 매일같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좋아져서 신기했다. 제품 테스트하다가 피부 뒤집어져서 피부에 뭐 붉은 트러블 흔적, 여드름 뽑히고 상처 조금 신경 쓰이는 시기에는 세럼 단계에서 요거 발라줘. 평소에 내 친구들한테도 여드름 좀 있는 애들, 트러블 자국 좀 있는 애들 사용해보라고 좀 권하고 다닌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쇼츠 건이 광고였지 이 건은 광고 아니다. 이거 진짜 사용해보고 좋아서 추천하는 거야. 벤튼 퍼펙트 프레쉬 남성 청결제. 굉장히 건강한 상남자들의 그곳은 뭐 신체 다른 곳보다 더 온도가 높기 때문에 뭐 삼백육십오 일 뜨끈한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거든. 우리 나이에 차가우면 바로 비뇨기과 달려가야 된다고 본다. 그래서 무튼 남자들은 여름에는 정말 어쩔 수 없이 이 Y존으로 땀이 찰 수밖에 없습니다.
그래서 보통 속옷도 좀 통기성 좋은 팬티 입으라고 하잖아. 땀이랑 열 때문에 세균 증식도 되게 쉽고 그 결과 불쾌한 냄새로 이어지는 경우도 정말 많아. 남자들은 다 알고 있잖아. 그 나만의 그 수컷 쉰내. 보통 남자 방에서 나는 개밥 쉰내 근원은 바로 이 아래 여기서 올라오는 게 아니겠습니까? 여자들은 보통 여성 청결제 대부분이 사용을 하는 반면에 남자들은 비누나 뭐 바디워시 이런 거 쓰지. 근데 이거 사용을 해보면 비누나 바디워시 사용할 때보다 그 냄새 잡아주는 게 일단 확실히 뛰어나고 그 멘톨 성분의 쿨링감 때문에 적당한 시원함과 상쾌함으로 여기를 단련시켜주면서 존나 강해지는 느낌이 또 듭니다. 지금 십 대 중후반 남학생들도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. 그때가 몸에서 냄새가 제일 많이 날 때거든. 근데 본인들은 또 그걸 잘 모르거든. 그래서 샤워할 때 이걸로 아래뿐만 아니라 겨드랑이도 같이 사용해주면 평소보다 개밥 쉰내는 확실히 덜할 겁니다. 가격대는 이게 저렴한 편은 아니니까 사실 꼭 이게 아니더라도 남성 청결제 생각보다 여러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거든. 사용하면 좋아요. 그로우어스 sea salt 테라피 두피 scaler. 내가 밤에 머리 감고 잘 때도 있고 아침에 머리 감을 때도 있는데 특히 밤에 머리 감고 나서 다음날 오후 정도 되면은 정수리에서 애기똥 냄새 나는 것 같아서 조금 신경 쓰여. 특히 이게 내가 앉아있을 때 누가 자꾸 뒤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은 이게 은근 신경 쓰이더라. 우리가 얼굴에 클렌징 폼만 하다 보면은 블랙헤드나 묵은 피지 이런 게 안 빠지는 경우가 있잖아. 그래서 그때 스페셜 케어로 뭐 피지 연화제 또는 클렌징 오일 이런 거 사용해주면 블랙헤드가 좀 잘 빠지지. 나 머리 감을 때도 일반 샴푸 대신 이 두피 scaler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요 정도 주기로 한 사용할 때 한 오 분 정도 두피 구석구석 마사지 해주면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. 거품이 되게 안 날 것처럼 생겼는데 생각보다 거품도 엄청 잘 난다. 저녁에 이걸로 좀 사용을 해주면 다음날 정수리 똥내 확실히 덜하고 머리에 향수 뿌려둔 것처럼 일반 샴푸보다 향이 훨씬 더 오래가. 향은 완전 내 스타일이야. 대신에 머리 기장이 조금 길면은 요거 사용하고 나서는 뭐 린스나 트리트먼트 좀 해주시는 거 추천합니다. 샴푸보다는 확실히 머리가 좀 뻑뻑해지는 감이 있어. 미스사사 슈퍼클린 파우더 시트 레몬그라스 요거 세 가지 향 있고 나 요즘 외출할 때 정말로 필수템. 더울 때 이거 얼굴 빼고 막 사용해주기 너무 편하고 그냥 쓰고 버리면 되니까 부담이 없다. 출근하거나 이제 학교 갈 때 뭐 회사나 학교 도착도 안 했는데 가는 도중에 아침부터 육수 뿜어내고 가면은 오늘 하루 그냥 시작하기 전인데도 개찝찝하잖아. 그럴 때 이거 가방에 챙겨 다니면 어쩔 수 없이 땀 좀 흘려서 막 목이랑 팔, 몸 같은 데 막 끈적일 때 화장실에서 이거 한 장으로 쓱 닦아두면은 이게 약간 데오드란트 개념이기 때문에 땀 냄새 바로 잡아주고 그리고 일 분, 이 분 뒤에 쿨링감 느껴져서 금방 다시 시원해지기 때문에 몸에 열감 올라왔던 게 금방 내려가는 게 딱 느껴진다. 가격도 일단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몇백 원으로 하루 시작을 좀 기분 좋게 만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퓨 워터락 피니셔. 일본에서 이거 요즘 아주 인기라고 추천받아서 사용을 해봤는데 조금 신기하더라. 특히 이거 사용하면은 쿨링감이랑 얼굴에 뭔가 프라이머 발라둔 느낌처럼 좀 맨질맨질해지는 이 느낌이 좋아서 계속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. 뭐 얼굴에 안 바르는 남자들도 선크림 바르고 요거 사용해줘도 좋아. 선크림 바르면 보통 시간 지나면 개기름 막 돌고 그러기 때문에 파우더까지는 아니더라도 요 정도 사용해주면은 확실히 마무리감이 좋지. 그리고 컬러는 투명 컬러라서 어떤 피부톤이 사용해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루 파우더만 쓰면 얼굴에 막 요철 부각되고 뭔가 답답하고 좀 텁텁한 느낌이 든다면 이거 괜찮아. 그리고 이런 여름에 건성 피부도 어쩔 수 없이 유분이 터질 수밖에 없잖아. 파우더는 쓰기 싫다면 추천. 물론 파우더만큼 뽀송함이 백 퍼센트는 아니야. 이게 또 만져보면은 뽀송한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 광이 계속 돌아서 피부는 되게 좋아 보이는 느낌? 이런 여름에 파우더 사용하기 조금 부담스러운 건성 피부한테 딱 좋을 것 같고, 가을, 겨울 이럴 때는 극지성들도 사용하기 최고일 것 같아. 근데 난 이거 사실 밖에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자신은 없어서 집에서 선크림이나 얼굴에 뭐 바르고 나서 나가기 전에 파우더 대신 요즘 사용을 좀 하고 있고, 밖에서 사용하기 퍼프는 약간 조금 쪽팔리니까 혹시나 밖에서 사용할 분들은 퍼프를 새 걸로 갈아주시는 걸 좀 추천할게요. 뽀송함만 본다면은 마기름 종이, 필름 기름 종이, 이 워터락 피니셔, 그 다음에 파우더, 이 순서대로 뽀송해진다. 자, 요렇게 팔월 자손템 소개해봤는데 아무래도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뭐 냄새 안 나고 뭐 개기름 안 터지고 요런 기능에 유난히 몰빵돼 버렸다. 다음 자손템은 새로운 계절감을 담아오겠습니다. 요즘 자주 손이 가는 아이템 여기까지.
Okay.